잘생기면 뭐해? 작은데. 다른 건 클려나.
180은 넘으세요.
이런 말 해도 되나?
175 위면 크죠. 제가 한 코에 간당간당 하거든요.
저보다 10cm만 크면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플러스 10, 167만 넘으면 됩니다.
70이라도 저는 저랑 머리 한 통 차이 난단 말이에요.
머리 한 통 수박이가.
아무래도 키가 작다 보니까 제 기준 머리 하나 이상 차이 나면은 저는 키 크다고 생각을 해요.
저는 170. 제가 작기 때문에 저보다 그냥 키 크면은 돼요.
저보다 크면 다 키 큰 남자.
여자들이 생각했을 때 키 큰 남자의 기준은 173에서 5 그거 위로 올라가면 크다라고 느낄 것 같아요.
휴. 전 177?
77? 78?
78 넘는 거.
178이요.
본인 키?
네, 본인.
아 진짜 싫어.
178 이상.
78부터면 좀 크다고 느껴져요. 제가 딱 중간이거든요. 74라서.
74밖에 안 된다고?
네. 74예요.
아니 되게 아니 이게 비율이.
제 기준으로는 180이 큰 거죠.
80이 딱 넘어가니까 키 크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전 제가 좀 키가 크니까 180?
180이고 180 아니고의 차이가 좀 확실히 크더라고요.
180 이상은 돼야 제가 구두를 신었을 때 어느 정도 매치가 되거든요.
제가 생각하기에는 181. 왜냐면 180은 보통 반올림하고 깔창 끼고 하면 180이라고 뻥쳐.
182.
182, 3 정도는 넘은 사람이 커 보이는 것 같아요.
183부터요. 남성미가 느껴진 높이 딱 이렇게 시야가.
전 가능. 왜냐면 이미 그래도 저랑 10cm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.
그건 아닙니다. 본인 매력 중에 키가 없는 것뿐이지 다른 매력을 개발하면 되는 문제이지 않을까요?
키가 다가 아니에요. 센스가 진짜 중요하지 않나?
<laughs> 중요한 건
전혀 아닙니다.
저는 키 너무 큰 사람보다는 적당히 그런 사람 좋아해요.
힘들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왜? 제가 잘하고 있기 때문에. 키 작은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아니면 더 키 작은 여자 만나면 되는 거고.
양세형 보세요. 얼마나 좋아하는 사람이 많습니까?
여러분 희망이 있답니다. 키 작은 건 하나의 속성이잖아요. 다른 매력이 있으면은 연애하겠지.
그런 거에 자격지심을 가지고 있으면 연애를 오히려 못하는 것 같아요.
본인이 제일 잘 아실 것 같은데.
나 키 안 작아.
그런 거에 자격지심을 가지고 있으면.
아 장난 장난.
키만 큰 사람도 있어요. 그런 사람들 보면 아, 그래도 내가 더 낫다는 생각도 많이 해요.
그 사람의 키는 중요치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그 사람이 얼마나 자기한테 어울리는 스타일링을 하고 있는지.
그 남자 키 소는 분위기가 워낙 있다 보니까
키 작은 건 상관없는데 키 작은 것보다 비율이 안 좋으면 연애를 못해요.
떠오르는 사람이 있는.
키가 다가 아니잖아요.
조금은 힘들 것 같습니다. 아, 극복은 할 수 있죠. 경철이처럼 얼굴이 잘생기면 극복할 수 있지.
키 안 중요하죠. 매력이 제일 중요하죠.
그래도 20대 초반 애들은 아직 외모를 많이 따진단 말이에요. 현실이에요. 악플 달지 마세요. 현실이니까. 70 이상이면 다행이다. 170 미만이면 애들이 남자를 안 볼라 하더라고요. 70 중반부터 돼야 남자 같다 이런 얘기를 애들이 많이 하더라고요.
저 175입니다.
남자시네요. 축하드립니다.
160은 너무 작습니다. 165 정도였으면 봐줬는데 <laughs> 180에 못생긴 남자가 더 낫지 않나. 엄청 잘생겨도 너무 작으면 안 되지 않을까.
결혼할 상대면 전 180 걸래요. 제 자녀를 위해.
키 큰데 못생긴 애들 연애를 다 많이 하더라고요, 보니까.
전 180이요.
180 정도. 저 얼굴보다 키를 봅니다. 말씀드렸죠. 전 몸이 중요하다고.
얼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.
원래 얼짱각도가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보면 예쁠 거 아니에요.
각자의 취향이죠. 저는 키 큰 사람 좋습니다. <laughs>
전 몸충이라서 body shape가 중요하다. 얼굴이 별로면 내가 화장을 좀 해주던가 아니면 진짜 별로면 성형외과 어디 추천해줘가지고.
못생긴 남자는 어떻게든 잘생겨질 수 있다 생각해요. 근데 키 작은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
아, 180 존못남. 저는 못생긴 애들 패티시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나는 너무 좋은데. <laughs> 180에 존못남. 이상형인데 그게. 너무 좋은데요?
생겼으면서 자기 키 된다고 키 부심 되게 가져요. 난 좀 괜찮지. 그게 너무 싫었어요.
저는 160 존잘남 할게요. 전 잘생긴 게 좋기 때문에.
저는 그래도 존잘하고 싶어요.
저는 어차피 제가 키가 작아서 상관없거든요. 저는 얼굴을 좀 봐요.
잘생긴 사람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. 제 얼굴에.
이미 저는 이제 키가 작은 편이고 작은 채로 살아봤는데 뭐 키 때문에 상처받는 일은 크게 없었던 것 같거든요. 그럼 거기다가 잘생기면 더 좋으니까.
얼굴이 중요하죠. 키충보다는 얼충.
160 존잘. 본능적으로 계속 그쪽으로 눈이 가더라고요.
주위에 그런 애가 있거든요. 아라비아 왕자 같이 생긴 남자애가 있는데 키가 163인가 계속 여자가 끊이지 않더라고요. 잘 지내니? <laughs>
유찬이 비율이 좋아서 나는 얘 180 넘는 줄 알았어, 솔직히.
술 한잔 하시죠. <laughs>